본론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언제 오시느냐? <laughs> 온다 온다 말은 말하는데 다 불발탄이 돼버리는 거야. 응? 이건 마가복음 13장 29절부터 32절까지 말씀을 참조하시고 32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니, 자기가 이 땅에 강림하는데 왜 자기가 몰라? 하나님이 가라 해야지 가는 거야. 어? 여러분들처럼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가 뭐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본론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중 강림은 하늘의 top secret, 1급 비밀이라는 거예요. 왜? 아들도 모른다는데 왜 자꾸 왜 안다고 그래? <laughs> 응? 응. 하늘의 비밀을 쥐고 있는 사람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야? 어마어마한 거지. 예수 그리스도의 공중 강림은 하늘의 1급 비밀이다. Top secret. 최고의 비밀이다. 왜냐하면 구원의 속성, 다시 말하면 구원이라는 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내가 지금 당장 참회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난 뒤에 바로 즉시야. 구원의 속성은 즉시 구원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부터 43절까지 말씀 보시면 두 명의 강도가 예수님 왼편 오른편에 있어. 이 두 놈들이 서로 예수님을 갖다 괴롭혀. 그러면서 야, 네가 선지자냐? 그럼 너도 구원받고 나도 구원 좀 시켜봐라. 막 그러고 있어. 근데 그 중에 한 강도가 야, 너 그 입 못 다물어? 너와 나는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함으로 당연히 받는 벌이지만, 형벌이지만 여기 계신 분은 그 행하신 것이 옳지 아니한 것이 하나도 없었다. 어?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잘 보세요. 영접하는 겁니다. 영접한 자가 고백하는 겁니다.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잊지 마세요. Don't forget me! 나를 잊지 마세요. 응? 그러니까 예수님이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갑자기 그 말을 하니까 어이, 이건 눈이 번쩍 뜨인 거지. 왜? 자기가 선교하고 자기가 증거한 말씀을 품고 있는 자가 있었어. 비록 강도지만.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을 거닐리라. 낙원을 거닐리라. 어? 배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그 강도들도 구원받는 거야. 어? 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그걸 다 감싸는 거야. 네 죄가 내 몸에 못이 되어서 손과 발을 박히고 창이 되어서 내 옆구리를 찌르고 가시 면류관이 되어서 내 머리를 찌르고, 어? 그러므로 그 강도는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잊지 마소서 라고 했던 그 강도는 자기의 죄가 그야말로 값없이 그냥 다 사해진 거야. 어? 이렇게 감사하고 이렇게 놀라운 능력, 보혈의 능력, 응? 능력, 그 능력의 힘. 응? 근데 교만한 자한테는 절대로 그 능력이 나가지 않아. 내가 심판자인데 내가 판단자야. 그래서 아니 저건 틀렸는데, 아니 저건 옳은데, 그런데 그럼 네 죄는, 너의 죄는 누가 판단할 거냐? 네? 네. 그러므로 하늘의 1급 비밀은 비밀인 이유는 구원의 속성을 볼 때에 날짜와 시간을 알면 누구든지 육체의 정욕을 쫓아 살다가 그 날과 그 시간이 되게 되면 회개할 것이므로 아무도 몰라야 한다는 겁니다. 어? 어. 그래서 악한 자는 그냥 악을 행하게 그냥 내버려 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응? 그 본론, 그렇다면 도대체 언제 오시느냐? 그 본론의 첫 번째 거짓 선지자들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예고가 많은 사람들의 소망을 무너뜨렸다. 뭐 미국의 뭐 무슨 방송국 사장, 목사인데 방송국, 라디오 방송국 사장이야. 두 번씩이나 뭐 언제 오신다? 1999년이다. 뭐 이장님 목사 뭐 얘기하는 것처럼. 어? 어. 어. 마태복음 24장 23절부터 24절까지 말씀 보시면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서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응?
그러면 주님이 언제 오시는지 우리 뭐 까맣게 모르네요. 하나님은 너희의 알지 못함을 원치 아니하시도다. 물론 그렇다면 언제 오시느냐? 그 두 번째, 그렇다면 인자가 문 앞에 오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중요한 겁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그래요. The Mountain of Olive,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우리에게 알려주세요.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주의 임하심? 아, 옆에 주님이 계신데 뭘 주님이 임하셔? 내가 갔다가 다시 올 거다 할 때, 다시 올 때 그 임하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재림을 얘기하는 겁니다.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그렇게 묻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힌트를 주시는 거예요. 응? 힌트. 세상 끝. 예수님의 재림. 오늘 대강절 아닙니까? 대강절? 대림절. 응? 주님이 오실 때가 언제냐? 그러므로 날짜를 말하며 몇 년도 몇 월 며칠 예수님이 오신다고 소리치는 사람이 있다면 100이면 100 모두가 다 거짓 선지자인 것이다. 1998년 10월 28일 있잖아. 10월 28일 몇 월 며칠까지 날짜를 얘기해. 어? 미국의 그 라디오 방송국 사장 그 목사는 몇 년도 몇 월 며칠이다. 뭐 며칠 다 가짜다. 가짜다. 뭐 정통 신학대학을 나오고 박사학위를 받았고 뭐 해도 가짜다. 뭐에 대한 가짜냐? 하나님의 종에 대한 가짜다. 그러므로 날짜가 아니라 징조요 사건이다. 뭐가? 예수님이 오실 때를 알게 하는 것은 몇 월 며칠, 몇 년도 몇 월 며칠이 아니라 징조고 사건인데, 그러면 어떠한 징조고 어떠한 사건이냐? 마태복음 24장에 나타난 그 말 그대로 Cold wax, 굳어진 기름, 사람의 사랑이 식어짐으로 사랑이 식어져 딱딱히 굳어졌단 말이야. 응? 응. 믿음이 없어져. 또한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전쟁이 있다. 아, 그럼 뭐 맨날 지구상에서 지진 없었던 때가 언제 있었어요? 뭐 매년 어디 어느 한 곳에는 맨날 지진 일어나지 않습니까? 뭐 척하면 여기 흔들려 저기 흔들렸다 지진 뭐 맨날 있는 건데요. 뭐 그런 지진이 아니다. 아, 전쟁은 역사, 그러니까 유사 이래로 역사가 기록되어진 이래로 전쟁이 없던 해가 있었습니까? 없었다. 인간들이 얼마나 악하냐? 빼앗지 아니하고 싸우지 아니하고 죽이지 아니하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모함하고 그러면서 자기는 <laughs> 욕심쟁이들. <laughs> 그걸 아는 또 사람은 그 욕심을 파악하고 그래 그럼 내놔라 그렇게 얘기하지. 다시 날짜가 아니라 징조요 사건이다. 그러면 어떤 징조이고 어떤 사건이야? 중요한 겁니다. 마태복음 24장 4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종합해 보면 큰 지진과 기근과 큰 전쟁들이 있어요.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삼가 끝은 아니니 삼가 두려워하지 말아라. 난리와 난리, 전쟁과 전쟁의 소문. 근데 왜 전쟁들의 소문 이렇게 안 하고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 그건 1차 대전과 2차 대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왜? 그 앞전에 보면 국수주의, 다시 말하면 자기네 나라, 자기네 민족, 그래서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큰 지진과 기근과 큰 전쟁들이 있는데 이것은 큰 전쟁들은 1, 2차 세계대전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다니엘이 말한 바. 그럼 다니엘서 10장, 11장, 12장 이 세 장을 읽어보시면 다니엘 선지자가 환상을 봤는데 큰 전쟁에 관한 일이라. 이 큰 전쟁은 말일 오랜 후에 일일 것이다. 어?
전쟁이라잖아요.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여기에 이거 뭐 있다. 뭐 깨달으라. 예수님이 직접 학적으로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그걸 갖다가 신학 박사 논문으로 삼고 주제로 삼고 왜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진짜 진짜 막 파고들어 보니까 다니엘서 10장, 11장, 12장까지 개국 이래로 이런 환난이 없었고 하면서 그 환난 후에 뭐가 일어나? 구원이, 구속이, 들림이 책에 그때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응? 응. 또 누가복음에서는 마태복음에서는 난리와 난리 전쟁을 갖다 그렇게 표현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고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야. 응, 응. 그러므로 날짜가 아니라 징조입니다. 그런데 매년 지진이 있어 왔지 않습니까? 매년 기근이 있었고 흉년이 있었고 요셉 시대에서도 말이지, 흉년이 3년 동안 흉년이 들었고 뭐 많이 흉년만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염병, 전 세계적인 전쟁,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전 세계적인 지진. 그리고 다니엘서 12장 1절에 개국 이래로 없던 환난일 것이며 나라가 생긴 이래로 없던 환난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 꿰뚫고 보셨으니까, 꿰뚫고 보고 계셨으니까 창세 이래로 이런 환난이 없었고 이후에도 없으리라는 그 큰 환난. 요거는 멸망에 가증한 것과 겹쳐서 핵전쟁, nuclear war, nuclear war, 핵전쟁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결론. 과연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과 징조가 재림의 징조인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런 큰 이런 게 같은 거야? 같은 거면 주님 오신다는 거고, 같은 게 아니야? 그럼 아직 멀은 거야. 다니엘서 12장 1절부터 3절, 1절에 뭐 중반부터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응? 응. 영어 성경을 그러니까 그 King James Version을 보면 same time이야. same time.
응? 응. 네. 같은 시간에 same time and at that time the people shall be 나가는 겁니다. 응? 이건 무슨 소리냐? 연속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연속성. 연속성이라는 게 뭐냐? 큰 환란이 끝나고 좀 있다가 뭐 한참 있다가 뭐 다시 뭐 이게 들림이 있는 것이 아니라 큰 환란이 끝나자마자 막 이제 끝이 나려고 막 하려고 할 때 그때 이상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하여 한 발 더 나아가서 세상이 창조된 이후 창세 이래로 이런 환란이 없었고 하고 창세 이래로 창조된 이후로 확장을 시킨 겁니다. 마태복음 24장 21절. 과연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과 징조가 재림의 징조인가? 결론 첫 번째, 움직일 수 없는 확실한 증거. 무슨 증거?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큰 사건과 징조가 예수님 오실 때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어오리까 그 설명한 것과 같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일들이 같다는 것에 대해서 움직일 수 없는 결정적인 증거다. 마태복음 14장 21절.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그 날수를 줄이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야, 모든 육체. 인류 전체가 전멸하는 겁니다. 모든 육체가 살아남지 못할 것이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수를 감하시리라 그래요. 응? 응. 결론 첫 번째, 움직일 수 없는 확실한 증거. 거기에서 보시면 유사 이래로 초대형 지진, 초대형 전염병, 초대형 전쟁이다. 이게 뭔 소리입니까? 우리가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한 전염병. 이게 뭐 그 앞전에 사스라든가 무슨 메르스라든가 뭐 이런 전염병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계산했어요. 엄청나게 막 치사율도 높고 막 그랬는데, 언제 이런 거 경험해 봤어? 3년 동안 내내 그냥 전염병이 일어나는데, 어? 숨만 같이 쉬어도 같이 가는 거야. 어? 어?
좀 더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에서 죽은 사람들 숫자보다 이
코로나.
코로나19, COVID 19에서 죽은 사람들의 숫자가 더 많아요. 응? 응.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금 걸러낸 거예요. 2억 명 가까이가 다 죽은 거야. 응? 응. 그러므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전염병이 누가복음 21장 11절에 나타난 첫째 기근과 지진과 온역이 있으리니 할 때 그 온역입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세요. 유사 이런 게 있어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또 하나 핵전쟁에 대해서 우리가 큰 전쟁이라고 할 때 세계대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딱 두 발이야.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딱 두 군데에 little boy 하나 떨어뜨리고 하나 떨어뜨리고 무조건 항복입니다. 무조건, 무조건. 아무 조건 없어요. 그냥 날 살려만 주세요. 그리고 무조건 항복이야. 누가? 어? 일본 천황이 미조리호 함선에 올라가서 항복 문서에 천황이 조인을 해요. 사인을 합니다. 응? 응. 딱 두 발이야. 그런데 지금 북한만 해도 세계 전략문제연구소라든가 뭐 여러 가지 기타 그런 연구단체 또 싱크탱크에서 얘기하기를 최소한 28기 28발의 핵폭탄, 핵탄두를 갖다가 만들어 놓고 있다. 북한 하나만. 중국은 지금 300기 이상의 핵폭탄을 만들고 있다. 단 두 발로 끝나는데 300기 이상. 그러면 소련은 더 많아. 어? 어? 4,800기. 어? 미국도 그와 비슷하고. 그거 다 터뜨리면 모든 육체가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가 아니라 이 지구 자체가 그냥 아예 그냥 다 없어지는 거예요. 어? 아유, 인간이 그렇게 미련할까요? 아니, 하는 거 봐. 어쨌든 결론 두 번째, 구원의 급박성. 이게 말은 뭐 하는데 도대체 뭔 말인지 몰라. 구원이 지금 급박하게 일어날 것이다. 왜? 홀연히 나타날 예수님이기 때문에. 구원의 급박성, 마가복음 13장 33절부터 37절까지 말씀 가운데서 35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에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합니다. 자, 지금 그 시기는 됐어. 큰 징조, 전 세계적인 전염병, 어느 나라 한 군데가 피해가지 못했어. 뭐가? COVID 19. 응? 어? 뭐 청정국가, 뭐 캐나다 청정국가, 뭐 호주나 뉴질랜드 아니면 저기 저 남아메리카에 있는 저 뭐 페루 뭐 이런 데 뭐 참 어느 나라든지 간에 이 전 세계적인 이 COVID 19이 피해간 나라가 없어. 전쟁도 전 세계적인 전쟁이 될 거야. 총 결론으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역사 이래 없던 최고의 재앙들이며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 직전의 징조이며 가장 확실한 것은 핵전쟁의 큰 환란인데 환란과 구원이 동시에 연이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는 마태복음 24장 29절부터 31절 중에 29절 환란 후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라고 했어요. 이 말에서 우리는 미리 준비하지 않고는 피할 수 없다. 그때 가서 야, 이게 진짜구나, 야, 이거 어떡하냐 이러면 벌써 끝난 거야. 어, 우리 집 좀 별장으로 피하자. 우리 좀 지하실로 가자. 구원의 동시성에 있어서도 환란 후 즉시 인자의 징조가 보일 것이라고 환란, 다시 말해 핵전쟁의 연이어 들림이 있을 것이라고 밝히고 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다니엘서 12장 1절에 읽어드린 바대로 전체 읽어드리면 뭐 또 환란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래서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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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를 갖다가 영어 성경 보니까 same time이라 same time, same time and at that time, 그 시간, that time 그 시간, 같은 시간에 같은 same time and at 어느 어느 때에 부사죠, 부사. That time the people shall be 쭉 나갑니다. 어? 그러면서 everyone that shall be found write 쓰다는 겁니다. 쓴다, 써있다, 기록하다. In the book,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everyone 모든 자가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어? 그러므로 지금은 급박한 때야. 아니 이미 늦었는지도 몰라. 어? 우리는 이 말씀을 들고 주님을 영접할 대강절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허락된 말씀 말세에 꼭 필요한 말씀이오니 우리가 세상과 같이 즐기고 먹고 놀 것이 아니라 깨어 기도하며 근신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에 마치 왼편 강도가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잊지 마옵소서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죄악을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씻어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며 기도하고 회개하며 기도하고 들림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준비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리옵나이다.